자, 안녕하십니까. 어, 진폭 변조에 대해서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이 장이 푸리어 변환인데, 푸리어 변환에 너무 그 시작을 하다 보면 어, 이쪽에 진폭 변조, 이 통신 쪽의 이해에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게 너무 어, 푸리어 변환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어, 진폭 변조를 먼저 어, 얘기를 하면서 필요한 내용들을 그때그때 좀 설명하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엠이라고 하는 것은 Amplitude Modulation이거든요. 그럼 이 진폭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이게 지, 여기가 진폭이란 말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제 이게 회전하는 막대기의 길이 이게 A면 여기가 A가 되는 거거든요. 진폭. 그러니까 요 진폭에다가 이제 정보를 넣겠다. 이렇게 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신 시스템은 정보를 표현, 어, 포함하는 신호, 이걸 우리가 메시지 신호라고 그러고요. 이건 아주 간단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어떤 어, 사, 사람이 있다. 어? 사람이 마이크 있잖아요. 마이크. 이렇게 마이크에다가 얘기해. 그럼 요, 요 신호, 요걸 갖다 우리가 메시지 신호라고 하고 어, 기조 대역 신호라고도 하는 겁니다. 어, 이런 메시지 신호를 거리에 따라 전송하는 데 사용되죠. 그럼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게 우리 어, 어, 초등학교에서 하는 확성기. 이거는 이제 소리를 이제 크게 해서 좀 멀리 보내보겠다 하는 거죠. 메시지 신호의 예로는 마이크, 비디오 카메라 등 변환기로부터 나오는 전기 신호를 들 수 있다. 이제 그게 일차적인 그 신호가 메시지 신호라고 그러고, 이러한 대부분 메시지 신호는 기저대역 신호다. Baseband signal이다. 그러면 이 baseband signal이라는 건 뭐냐면 주파수가 영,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 것부터 신호의 대역폭까지의 주파수 영역을 차지하는 저역 신호 필터, low pass signal이다. 저역 신호다. 이게 뭐냐면 이게 저음 있잖아요. Thank you 이렇게 되면 이렇게 thank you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거고, thank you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사람이 낼 수 있는 가장 높은 주파수는 누구겠어요? 뭐 어, 돌고래 소리? 어? 그러니까 저 저 왜 우리 가수들 그 고음 내면은 돌고래 소리라죠. 그게 이제 신호야. 그러니까 아무리 그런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저역 신호다는 거죠. 주파수 영역이 그렇게 빨리 변하지 않는 영역이다. 저역 신호라고 하는 거고, 요 영부터 여기까지의 신호를 우리가 기저대역 신호다라고 한다. 어? 어. Low pass는 뭐냐면 에, 저 이건 말 그대로 저주파 패스라는 통과, 어? 저역 통과, 저주파 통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게 high pass도 있어요.
High pass, 이건 고주파 어, 패스겠지, 그지? 어. 자, 그렇게 일단 이제 이해하고 어, 갑니다. 자, 기저대역 통신, baseband communication은 기저대역 신호의 전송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그 신호 가지고 그냥 하는 거야. 그게 뭐냐면 내가 이제 그 개똥아 밥 먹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어? 개, 개똥이 부를 때 이게 기저대역 손, 어, 신, 통신이라는 거야. 그냥 크게 한번 불러보는 거야. 어? 근데 이는 심각한 통신의 한계를 초래할 수밖에 없다. 이건 왜냐면 어, 스펙트럼이 서로 겹치기 때문에 주어진 통신 매체를 통하여 오로지 하나의 기저대역 신호만 전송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똥이 엄마, 새똥이 엄마, 뭐 어? 말숙이 엄마, 뭐 현주 엄마 이렇게 해갖고 다 현주야 개똥아 밥 먹어 하면 이거 어떻게 돼요? 이 소리들이 다 뭉쳐져 가지고 안 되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한 번에 하나씩밖에 못 보낸다는 이 말입니다. 특히 무선 통신에 있어서 기저대역 신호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건 어 여기 이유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무선 채널을 통해서 십 킬로헤르츠의 오디오 신호를 방송한다. 십 킬로헤르츠의 오디오 신호를 우리가 이제 이 십 킬로미터만 하더라도 우리 인간은 못 내잖아요. 근데 보통 안테나의 효율은 그 길이가 이분의 람다 반파장일 때 최고치가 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 반파장 안테나라는 것도 있어요. 그 효율은 파장의 반일 때가 제일 좋아. 파장의 반. 그럼 이제 파장의 반 일단. 그러면 이 길이의 감소에 따라서 효율이 떨어져서 실용적인 안테나의 최소 길이는 십분의 람다로 알려졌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분의 람다일 때가 제일 좋은데 우리가 이분의 람다만 하더라도 너무너무 길어요. 안테나가. 안테나가 삼십 킬로미터야. 그럼 못, 못 하잖아. 그러니까 최소한 그 방송을 받으려면 그 안테나 길이는 십분의 람다여야 된다. 그래서 요 반파장 안테나 이해하고요. 여기서 람다는 전, 전자파의 파장, wavelength, 파의 길이란 말이야. 어? 를 나타내며 주파수 F와 광속 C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어, 이 C라고 하는 것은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ond. 이걸 외워야 돼. 이거 암기. 여기 오늘, 오늘 여기 중요한 게 굉장히 많아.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 이게 빛의 속도야. 빛의 속도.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반파장 안테나, 그 안테나는 그 파장의 반일 때에 제일 잘 수신할 수 있다. 어? 꼭 잊어버리면 안 되고요. 자, 우리가 이제 혼동하지 말고 이렇게 있어. 요게 이제 주파수잖아요. 그럼 일 회전이잖아.
일, 일 초 동안에, 여기다, 여기다 썼네요. 일 초 동안의 회전수, 일 초 동안의 회전수를 우리가 헤르츠라고 그러거든. 이게 돌아, 이렇게. 이렇게 돌면, 여기 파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나오는데, 야, 여기 파, 어, 파란색 파형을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딱 한 번 나왔어, 한 번. 요건 좀, 여기는 시간이야, 시간. 응? 시간. 삼 초까지 그려본 거예요. 주기라고 하는 것은 일 회전하는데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일 회전하는데 얘는 파란색은 얼마 걸렸어요? 일 초 걸렸으니까 우리 얘가 일 헤르츠라고. 근데 빨간색은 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와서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 걸렸어요? 이 초 걸렸어요. 그러니까 얘의 주기는, 빨간색의 주기는 얼마야? 이 초야. 이 파란색의 주기는 얼마야? 이건 일 초야, 일 초. 주기가. 어? 주기가 일 초야. 그럼 주파수의 얘기는 일 회전 동안 회전수니까 요 얘는 일 초에 한 번 나왔어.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일 헤르츠야. 근데 얘는 일 초 동안에 얼마큼 나왔어요? 반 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 점 오 헤르츠가 되는 거지. 어? 어. 영 점 오 헤르츠. 일 초에 반 바퀴 돌았다 이거지. 이거 굉장히 느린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안 나온 게 바, 바로 뭐냐면 파장이란 말이에요. 파장. 파장은 어, 일 회전 동안의 이동거리가 얼만큼 되느냐 하는 게 파장이라고. 그러니까 이, 뭐 여기서부터 여기나 여기서부터 여기나 똑같잖아요. 그죠? 요, 요, 요게 파장이야. 요게 파장. 다시 쓰-, 그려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파란색의 파장은 요거지. 요거 람다. 길이에 길이. 미터에 미터. 길이. 근데 빨간색은 어떻게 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가 빨간색이 어떻게 돼? 더 길지. 여기 람다. 이건 람다 일, 람다 이 이렇게 길이. 길잖아요. 이게 파장이 미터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음. 정확하게 이제 주파수와 주기, 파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것 같고, 항상 이 주파수하고 람다는 똑같아야 돼. 이 C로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미터 per second로 같아야 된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길이가 긴 놈, 우사인 볼트 같은 애는 이게 다리가 길잖아. 기니까 천천히 몇 바퀴 안 나도 성큼성큼 간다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애기들은 아장아장 걸으니까, 아장아장 걸으니까 빨리 걸어야지. 어? 애기가 엄마 따라갈래 봐. 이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요게 길다. 이게 길면 이게 느려도 되죠. 천천히. 크니까. 이게, 이게 짧다. 어떻게 돼, 이거? 빨리. 이렇게 가야 된다고. 어? 그러면 이게 천천히 갈래니 이게 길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럼 이게 길어지면 안테나는 얼마? 이분의 람다 일적에가 안테나가 이분의 람다 안테나가 최, 최적, 제일 좋아. 근데 하여튼 최소 얼마? 십분의 람다는 가져야 돼. 이게 최소 십분의 람다는 돼야 그 신호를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가야 되니까, 이게 천천히 가야 되니까 이게 커진다 이, 이 말입니다. 즉 그걸 한번 따져보자 하는 거죠. 자, 위의 공식에 따르면 십 킬로헤르츠의 마이크 신호는, 자, 이게, 이게 십, 십 킬로헤르츠 곱하기 람다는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인데, 요게, 요게 십의 사 승이란 말이에요. 십의 사 승. 그럼 이거 없어지고 요걸 빼. 십의 사 승. 십의 사 승이면 람다가 얼마예요? 삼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삼십 킬로미터예요. 삼십 킬로미터. 계산하는 거 꼭 해보세요. 요거. 그래서 십 킬로헤르츠의 마이크로 신호는 파장이 삼십 킬로미터예요. 이거 한 번 갈 때 여기서부터 저 삼십 킬로미터만큼 가 있어, 파장이. 그러다 보니까 제일 좋은 안테나는 십오 킬로미터짜리 안테나를 세우면 제일 좋은데, 이거 십오 킬로미터짜리가 힘들잖아, 그지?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 어, 삼 킬로미터 정도, 요걸 십 배로 나눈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안테나를 세우면 되겠다 하는 얘기야. 근데 삼 킬로미터짜리 안테나는 도대체 얼, 얼만큼 길어야지 삼 킬로미터야? 어? 어, 삼천 미터야? 어. 그러면 뭐 우리나라에 있지도 않네. 어, 겨우 설악산 높이가 천칠백팔 미터인데, 어, 동해바다에서 그럼 천칠백팔 미터, 우리 한라산이 천구백 몇 미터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라산보다 더 높은 안테나가 있어야 돼. 이게 실현 불가능한 것이다, 이 말이야. 이와 같은 기저대역 통신의 심각한 한계는 뭐 변조, modulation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 modulation을 이용해서, 이게 쉽게라고 그러는 게 이게 너무 쉽게 썼어, 이 단어를. 어, 이게 마, 말을 알아듣기도 어려운데, modulation, modulation, 변조. 그래갖고 우리 최소한도 모뎀, 모뎀 이거 한다고 그랬죠? 모뎀 잊어버리지 마. Modulation 이게 변조, 이건 demodulation 복조. 우리 모든 집에 다 있어. 어? 모뎀이라고 그래. 그래서 에이에스 센터에 물어봐요. 인터, 인터넷이 안 돼요. 그러면 그 모뎀 껐다 키세요. 막 이러잖아요. 그때 그 모뎀이다 이 말이야. 자, 변조는 modulation은 메시지 신호의 스펙트럼을, 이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프리즘 있잖아요. 프리즘. 여기다가 이제 이 빛을 집어넣으면 빛, 빛이 빨주노초 파남보 싹 이렇게 나오잖아. 요런 거, 요런 것처럼 어떤 신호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주파수 대역으로 쫙 나뉘는 거야. 어? 요건, 요건 또 이제 다음 시간쯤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여주면서. 높은 주파수 대역으로 이동을 시켜. 내가 말하는 신호를 높이 바뀐다는 거예요. 지금 내 신호가 여기, 여기 있는데 이 신호를 이쪽으로 다른 쪽, 높은 쪽으로 옮기겠다. 그게 이제 맨날 얘기하는 게 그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이건 물론 에프엠 방송이지만 이 방송으로 옮기잖아. 어? 어. 옮긴다 이거야. 그 다음에 뭐 구십오 점 일도 있죠. 구십오 점 일 메가헤르츠.
방송 대역을 이동하는 거야. 통신 미디어를 통한 효율적인 전송을 실현할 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왜 효율적이냐면 라디오 한 대 갖고 방송국 한 열, 열 개 정도 듣잖아요. 어? 한번 찾아봐. 몇 개나 되나. 한 열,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실현하고, 그 다음에 하나의 미디어에 여러 신호를 동시에 전송할 수 있도록 하는 신호의 변환 과정. 이게 여러 개를 보내잖아요. 그죠? 어, 보낸단 말이에요. 여러 신호들을 동시에 전송할 수 있어. 그 라디오가 어, 열 개의 방송을 들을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다 이제 하는 거고요. 그래서 다시 이게 십 킬로헤르츠의 마이크 신호를 다시 생각해 보자 이거야. 어? 우리가 보내야 되는 게 이제 십 킬로헤르츠야. 어, 방송에서 나온 게 이제 십 킬로헤르츠 뭐 이렇게 해서 방송국에다 얘기했더니 여기 십 킬로헤르츠의 마이크 신호가 그냥은 못 보내. 이거 보내려면 어, 최소한 삼 킬로미터짜리 안테나를 하나 세워서 어, 보내야 돼. 이 신호를 일 메가헤르츠를 중심으로 하는 주파수 대역으로 이동시키자. 쉽게 생각하자 이거야. 일, 일 메가헤르츠가 십의 육 승이란 말이야. 십의 육 승. 그러면 어, 우리 F, F, F 곱하기 람다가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었는데, 어, frequency가 이게 지금 일 메가가 됐어요. 일 메가. 일 메가가 됐어. 일 메가는 십의 육 승 곱하기 람다고 이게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잖아요. 그럼 육 승하고 요거 없어지면 이 되니까 이게 삼백이 되고 삼백 미터가 되는 거죠. 예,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백오십 미터. 근데 최소한 우리는 이거를 십으로 나눈 삼십 미터 정도 되는 안테나만 있으면 되겠더라. 일 메가 정도, 어, 보내려면. 그랬더니 요구되는 십분의 람다 안테나의 길이는 삼십 미터다. 그죠? 이거 이제 계산할 줄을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쉬-, 쉽잖아, 이거. 어. 그 다음에 이는 방송국 안테나 타워 정도로 실현할 수 있는 크기를 할 것이다. 삼십 미터 정도는 뭐 우리가, 어, 만들 수 있다 이거지. 이때 저, 이때 상대적으로 높은 주파수의 일 메가헤르츠 신호를 반송파, 이거 반송파, 캐리어, 반송파라, 우리, 우리, 우리말로는 반송파라고 하고 영어로는 캐리어라고 그래요. 캐리어, 전달하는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할까? 여기 상, 여기 과일, 과일 상자가 있어요. 과일 상자. 과일 상자를, 어, 부산으로 보내는 거예요. 부산으로. 부산으로 보내는데 이거 상자만 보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를 어디다 차에다가 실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자동차는 되게 빠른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자동차에서 실어 보내. 이, 이 자동차가 캐리어야. C A R R I E R. 어, 전파를 실어 보내기 때문에 반송포, 반송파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십 킬로헤르츠의 마이크 신호를 아까 뭐라 그랬어요? 에, 메시지 신호, 메시지가 있는 신호다 이거야. 어? 근데 이걸 다시 변조 신호, 변조 신호라고도 해. Modulating 시그널, 변조, 변조 당해야 되는 거야. 변조, 변해야 될 신호, 변조 신호라고 하고, 반송파 신호는 이제 이걸 실어 나르는 놈이 반송파 신호고, 메시지 신호가 실려서 어, 결합되어 있는 신호를 변조된 신호, 어, modulated signal이라고 한다. 자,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한번 보시면, 자, 여기 이제 우리가 modulating signal, 변, 이거 이제 메시지가 들어있는 메시지 신호다 이거야. 이게, 이게 이제 정보지, 정보. 요거는 그냥 보낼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면 반송파, 캐리어 굉장히 빠르죠. 어, 얘보다 얘는 훨씬 더 어, 주파수가 큰 놈이다 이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 지금 일 메가헤르츠짜리다. 자, 일 메가헤르츠짜리하고 이, 이 그 신호를 둘이 이 합하면 자, 이렇게 변조된 신호, modulated signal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랑 얘랑 했 어, 서로 어, 곱해지다 보니까 주파수는 되게 빨라지고 여기 끝에 보시면 요렇게 요거 요거 이게 누구랑 닮았어요? 얘랑 닮았죠? 메시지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야. 진폭에. 정보가 크면 클수록 크, 큼에 따라서 진폭이 커지는 거예요, 지금. 그쵸? 이게 이제 변조된 신호 이렇게 보내면 받은 쪽에서는 이 반송파 신호를 빼고 요 신호만 음, 끄집어냅니다. 이걸 포락, 포락선 건파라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에이엠이다 이 말이에요. 자, 각 십 킬로헤르츠의 대역폭을 갖는 세 개의 메시지 엠원, 엠투, 에스쓰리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방송국의 아나운서가 어? 아나운서 일, 아나운서 이, 아나운서 셋이 있다. 서로 이제 말하는 게 다르죠, 방송에서. 그럼 이걸 각 하나는 일 메가헤르츠, 하나는 일 점 공이, 하나는 일 점 공사의 반송파로 변조되었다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 여기서 나오는 신호, 어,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신호, 이렇게 나오는 신호가 여기 각각의 반송파에 실려서 요 백, 백, 일 점 영일 일 메가헤르츠짜리 뭐 여기 이렇게 각각의 이제 주파수가 어, 캐리어가 다른 놈으로 변조된 신호들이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은 이 신호가 이제 세 개가 있다는 거죠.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의 신호가 있고 이걸 각각 변조하는 이 반송파들이 다른 반송파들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이런 신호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온다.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변조된 신호들은 서로 겹치지 않게 이웃한 주파수 대역을 차지할 거다 이거죠. 그죠? 얘는 이제 아까 여기서 보니까 일 메가헤르츠에 가 있는 거고, 그 다음 얘는 어디야? 일 점 공이, 일 점 공이에 가 있는 거고, 여기 약간 이제 일 공으로 가야 되겠네요. 자, 이들은 각각의 해당 대역만 통과시키는 필터, 이거를 일 메가헤르츠 신호만 통과시키는 어떤 이렇게 필터를 하나 만들어서, 어, 걸름막을 만들어서, 어, 끄집어내면, 어, 각각의, 에, 정보 신호를 끊을, 끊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터를 이용해서 수신기에 의해서 원하는 메시지 신호를 임의로 복원할 수 있다. 따라서 변조는 동일한 통신 채널을 통하여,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는 이 통신 채널이 이제 공기겠지, 그지? 그 에어, 에어를 통해서 동시에 여러 메시지 신호를 전송할 수 있게 해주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뭐야? 구십삼 점 일 메가헤르츠. 이게 다 저 물론 주파수 그 에프엠 방송 얘기하지만 구십오 점 일 메가헤르츠. 어? 이게 서로 같은 라디오 가지고 여러 메시지 신호를 지금 어, 전송하고 어, 받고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수학적 원리가 되는 거 아니냐 이제 하는 거죠. 자, 변조라고 하는 것은 반송파의 파라메터를 메시지 신호를 변화시키면서 이루어져. 자, 반송파 아까 봤죠? 이 반송파의 어, 우리 A의 코스, 코사인든 사인든 이파이 에프티 플러스 파이 이렇게 써서 이 지금 여러 파라메타라는 게 요거 A, 요거 코스 F 요 파라메타고 요거 파이 요게 파라메타다. 요거를 변화시킴으로써 이루어지는데, 또한 변조 방식은 반송파와 메시지 사이에 존재하는 대응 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 보통 어, 반송파로는 보통 정현파, 어, 어, 정현파, 정현파는 뭐예요? 사인파 또는 코사인파를 쓴다 이 말이고, 결국 이 사인과 코사인은 가, 같은 태생이라는 걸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회전하는 거야. 꼭 그런 것만 아니다. 효과적인 전송을 위해서 보통 높은 주파수의 반송파를 사용하며, 그쵸? 높아요. 뭐 메가헤르츠. 어, 반송파의 파라메타에는 진폭, 요게 진폭이고, 진폭, 주파수, 요거 F가 주파수고, 그 다음에 위상, phase, 요, 요 파이가 위상이다 이거야. 이들 중 음, 하나가 메시지 신호에 있는 정보를 전달하게 된다 이거야. 우리는 이러한 과정을 반송파 변조라고 한다. 반송파에다가 정보를 넣는 반송파 정보다. 그래서 변조가 전송하고자 하는 신호를, 신호를 채널의 특성에 맞게 변화시키는 매우 적절한 과정이지만, 일반적으로 변조된 신호는 인간이 인지할 수 없는 높은 주파수 대역의 신호예요. 이거 못, 우리 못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신기는 이를 다시 인간이 알 수 있는 신호로 변환시켜야 하는데, 이 복조, 복조가 그렇대요. 복조는 변조의 역동작으로서 수신기에 수신된 신호를 다시 원래로 어, 어, 형태로 돌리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제 이 본조, 어, 변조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에, 지금 보면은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을 어, 이 페이지에서 전, 전반적으로 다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요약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반송파가 A 코사인 이 파이 에프티 플러스 파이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반송파인데, 반송파. 여기다 이제 메시지를 보내야 될 거잖아요. 여기 진폭, amplitude, 진폭, 주파수, frequency, 위상, phase. 이거를 에, 여기에다가 어, 반송파 변조. 이게 뭐냐면 반송파를 변하게 하겠다 하는데 요 신호를 A에다 넣겠다. 어? 이걸 갖다가 우리가 에이엠이다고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F 주파수에다 넣겠다. 요게 frequency modulation 에프엠. 여기 위상 파이에다 넣겠다. 이걸 phase modulation 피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요 전체의 페이지에서 이제 우리가 이번 학기에 공부해야 될 내용들을 다 알 수 있죠. 어떻게 요 메시지를 어, amplitude에다가 집어넣어서 어, 다시 꺼집어내느냐. 근데 이제 어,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변조가 전송하고자 하는 신호를 에, 채널 특성에 맞게 변환시키는 과정이다. 그렇죠? 그런데 이 변조된 신호는 인간이 인지할 수 없는 높은 주파수 대역의 신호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냐면 우리 아까 여기 이거 보시면 이게 이제 요건 우리가 인간이 알 수 있어. 우리 목소리야. 우리 인간의 소리 인지 가능. 근데 이게 멀리 못 가잖아. 멀리 못 가니까 얘가 반송파야. 반송파는 무지 빠른 애예요. 얘는 너무 빠르기 때문에 우리는 인지가 불가능해. 알아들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섞, 섞어서 나오는 신호가 이 신호잖아요. 변조된 신호. 어? 이건 우리 인간이 못 알아듣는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 신호를 우리 여기 라디오에서 바꿨어. 이렇게. 이제 라디오에서 이 신호를 받았어. 그럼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겠지? 그럼 여기에 첫 번째 기능이 뭐냐면 어, 필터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 중에서 어, 일 메가헤르츠 근처의 신호만 다 내가 뽑아내. 뽑아내서 어, 사람이, 사용자가, 인간이 알 수 있도록 만드는 이 과정, 여기를 요걸 뭐라 그러냐면 어, 복조라고 하고, 이 신호를 여기다 신호를 집어넣는 이것을 변조라고 하는데, 에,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는 거죠. 크기, 크기에다가 amplitude에다가 넣을 수 있다. 첫째. 두 번째는 요 주파수에다 넣어. 이 주파수에다 넣을 수 있다. 주파수. 어떻게 넣느냐는 이제 좀 이따가 배워야 되겠지. 그 다음에 위상 피엠에서 어, modulation에다 넣을 수 있는 이런 세 가지 에, 어, 가장 기본적인 에, 통신 방법이 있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요 페이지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몇 번이고 어, 읽어보시면서 이해하시려고 노력하시고요. 수신기는 라디오라고 그랬고 이 라디오에서 수신된 신호를 다시 원래 형태로 돌리는 과정, 이걸 복조라고 한다. 우리가 통신 시스템에서 통신 이론에서 배우는 거는 뭐야? 변조와 복조겠지. 어디다가 넣고 어디다가 뺄 건지 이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다. 이거를 전반적으로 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